오사카 갈까요? 오사카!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응? 괌 갈까요? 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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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감 갔다 왔어요?
네.
감 갔다 왔어요?
홍콩 갈까요? 홍콩? 홍콩!
<laughs>
홍콩! 홍콩!
에휴, 좋아요.
홍콩! 좋아요! 어디 갈까요? 이번에는 제주도 갈까요?
셋째 안 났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원이 안 났으면 어쩔 뻔했어.
오빠 밥 얼마큼?
그냥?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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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만큼? 아, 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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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냥 그냥.
이만큼?
예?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그냥 그냥.
아니, 아버지 흰머리 뽑아주게?
아니. <laughs> 나를 먹으려고 그래.
뭔데?
아우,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어때?
가져갈까?
가져갈까?
가져가자.
<laughs> 누가 먹으래, 이놈 자식들아.
아니 엄마.
야, 누가 먹으래?
키 큰 다야? 고백?
이거 말고 나는 그
야, 너 간식 끊는다며. 간식 끊는다며.
쟤는 못 끊어. 몽실 거기 있잖아.
내가 제일 좋아.
원이 좀 안아줘.
아니야, 아니야.
아, 엄마도 밥 먹게.
무거워. 잘 안 와? 데리고 가. 그냥. 어디든.
어디든 여기 눕혀.
빠이빠이.
<laughs> 뭐 먹어, 이거?
삼양라면.
뭐야, 라면이야?
어, 몰랐어? 뭔 줄 알았어?
다 불었네?
아니야, 겉에는 바삭해.
웬 라면?
한 입 줘?
응?
한 입 줄게.
어. 아.
야, 라면 뺏어 먹는 거 진짜.
엄마 너무 찌꺼운 거 아니야?
먹어봐. 오빠도 좀 줘?
나도. 어, 여보가 엄마 거 다 뺏어 먹네.
괜찮아. 나 많이 못 먹어. 국물 좀만 더 줄게.
아니.
괜찮아?
응.
조금 더 줄까?
매워? 맵지, 고배.
아니.
안 매워? 오늘 학교에서 컵케이크 만들어 왔거든, 결이가?
아, 그래?
응. 먹자. 컵케이크 꺼내봐.
오랜만에 우리 그 게임 할까?
뭐?
뭐? 무슨 게임?
기억력 게임?
그래?
콜.
그걸 1분.
이거 잘 만들었어.
오,
귀엽지?
진짜 잘 만들었네? 오. 뭐냐, 언니가 컵케이크를 만들었대요.
언니 먹을래가 안 돼. 야!
아, 빨리 포크 줘봐.
포크, 포크.
What's wrong? What's going on? What happened?
응.
그냥 케이크.
아, 진짜.
맛있네.
너무 그냥 케이크라.
잘 만들었네. 엄마 한 입 먹어봐.
그래서 무너졌어.
어때?
맛있다.
그치?
진짜 살찌는 맛이다.
넥슬라이스. <laughs>
나 빨리 먹고 기억력 게임 하는 거야. 오늘도 어김없이 내가 1등을 하겠지. 나의 기억력은 최고니까.
아니야. 아니야.
나 이길 자신 있어?
어.
<laughs> 어. 자, 1분 타이머 할게. 시작. 뭐야, 뭐야, 뭐야. 자, 젖꼭지, 배꼽, 뱃살, 발꿈치, 항문, 엉덩이, 팔꿈치, 팔꿈치, 아, 발꿈치, 팔꿈치, 손가락, 손등, 손바닥. 젖꼭지, 배꼽, 뱃살, 발꿈치, 항문, 엉덩이, 팔꿈치, 손가락, 손등, 손바닥. 젖꼭지, 뱃살, 배꼽, 팔꿈치.
다 무대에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된다, 빠빠.
아우!
자, 젖꼭지. 아, 잠시만.
어.
하나, 배꼽, 둘, 뱃살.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아, 뭘.
5, 4, 알겠다.
4, 3, 2, 땡땡? 어, 땡땡땡. 나 한다. 엉덩이, 항문, 손바닥,
5, 4, 3, 2,
엉덩이. 오! <laughs> 아, 나 까먹었잖아. 자, 64빌딩?
5. 아니, 땡. 6, 4, 8. 장난하다가 땡.
아, 진짜.
또?
묶어야 되는 것 같은데?
묶고 난 다음에 껴야지.
뺐다. 아파? 아니야?
아니.
<laughs> 뺐지?
어디로 간?
일곱 개째.
7개째야?
뭐야, 어디로 간 거야? 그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아, 이거 있다.
야.
야, 여기 있다.
아, 내 이빨.
찾았어? 야, 근데 뿌리가 좀 길다 이거.
이빨 여기 뿌리가 기네.
뿌리가 길어. 아, 이빨 보관함?
이거 봐봐. 삼킴.
<laughs> 아, 먹을 게 없어서 이빨을 먹어.
아니, 토스트 먹다 그랬어.
아, 너는 언니 오빠들처럼 이빨 깨끗이 닦아야 된다.
이거 할게요. 이게 안심했어.
응. <laughs> 이빨은 누구한테 뽑는 거다? 그렇지. 기저귀 다 갈았다. 기저귀 다 갈았다. 양치 깨끗이 했어?
응.
<laughs>
안녕히 계세요. 누나 안녕. 야!
언니 오빠 인사. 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괜찮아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잘 자.
안녕히 주무세요.
굿나잇. 좋은 꿈 꿔용.
예. 아니.
바이바이.
바이바이.
피어나 쑥 자라서 짠 열리는 아기 콩이 똑 떨어져 쿡 심어져 열매가 또 열려요. 뭐냐? 뭐냐? 행복 뭐 별거 있냐? 이런 게 행복이지. 슝! 슝!